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 시간에 천국의 계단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모든 것은 단계가 있고 수준이 있고 퀄리티가 있다. 똥물에도 파도가 있다, 이런 말을 써요. 모든 것은 그 수준이 있는 수준이. 그래서 아기가 태어나면 이렇게 유아기를 지나고 어린 시절을 지나고 청소년 시절, 사춘기를, 중년기를, 노년기를 지나가듯이 모든 것은 단계가 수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연말이 되고 연말 연시가 되면 이 믿음의 정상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저 높은 곳을 향해 나가야 되지, 믿음이 짜부라지고 신앙이 부도가 나고 인격이 파탄이 나면 안 된다면, 신앙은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고상하게 수준을 자꾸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특이한 말씀이 나와요. 요한계시록 2장에 첫사랑을 회복해라. 너희들이 처음 행위를 잃어버리면 촛대로 옮기신다. 저는 이렇게 살아가면서 느끼는 게 모든 건 움직이더라고요. 여러분, 돈도 움직이고 의자도 회전의자가 돌고 모든 건 움직여요. 열흘 붉은 꽃이었고요, 10년간은 권력이었고요. 모든 것은 흐름이 있고 모든 것은 변화가 되고 지나가는데, 그것을 이렇게 잘하는 사람은 촛대를, 면류관을, 축복권을, 장자권을 안 뺏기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장사가 제법 잘 됐는데 촛대가 옮겨가면 이 집은 짜부라지고 저 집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우리가 이 흐름을, 주도권을 뺏기면 안 되는 거예요. 축복권을 빼앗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하나님 촛대로 옮기시기 때문에. 근데 거기 성경 보면 따라합시다. 어디에서 떨어졌는가 생각하고 회개하라. 그게 중요해요. 그게 중요해요. 우리가 살다 보면 어딘가에서 빵꾸가 나고 어딘가에서 부도가 나고 어딘가에서 김이 빠지고 어딘가에서 이게 서서히 내리막길을 걸어가기 시작해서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게, 그래서 도대체 어디에서 마음의 심장의 발동이 꺼졌을까요? 어디에서부터 사랑이 식어 빠졌을까요? 어디서부터 이렇게 빵꾸가 나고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겼냐 말이에요. 그것을 생각하고 회개하고 뜯어고치고 구조조정하고 다이어트하고 새롭게 하고 이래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 연말이 되고 새해가 오고 이러면 그걸 잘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떨어졌는가? 내 신앙의 단계가 지금 나는 지금 어디쯤 가고 있을까? 나는 도대체 어디서부터 문제가 생겼을까? 모든 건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보면 누가복음 2장 52절에 지혜와 키가 자라가더라. 모든 건 자라야 돼요. 여러분, 아기가 태어나면 성장해야 되고 나무를 심어놓으면 자라야 되고 교회는 부흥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시편 92편 보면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성장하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번성한다. 의인은 주만 바라보고 반듯하게 살아가는 사람 반드시 믿음이 성장, 발전, 부흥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 재밌는 표현이 보면 사사기 16장에 보면 어떤 표현인가 하면 사사기 16장 20에 보면 삼손이 머리털이 밀린 후에 머리카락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다는 표현이 나와요. 삼손이 잘 나가던 삼손이 엄마의 기도를 저버리고 지 맘대로 지풀 내풀 들락날락 실락팔락 하다가 들릴라한테 걸려가지고 신앙 다 팔아먹고 머리카락 다 잘리고 힘도 사라지고 비참하게 됩니다. 근데 그 비참한 지경에서 삼손이가 마지막 기도를 하는데 주여 이번만 강하게 앞서서 하니까 머리카락이 서서히 자라기 시작하는 거예요. 머리카락이 자라면서 그 삼손의 어떤 그 신앙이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자라야 돼요. 믿음도 자라야 되고 아기도 자라야 되고 나무도 자라야 되는데 성경에 보면 사무엘하 3장 1절에 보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되니까 다윗은 점점 강하여지고 사울은 점점 약해졌다는 표현이 나와요. 여러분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았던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았던 다윗은 승승장구 일취월장 점점 점점 escalating 되는 거예요. 근데 성신이 떠나버린 하나님 영광이 떠나버린 사울왕은 패가망신 점점 약발이 떨어지고 점점 계단을 내리막길을 걸어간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오르막길을 걸어가야지 승승장구해야 되지 뭐든지 형통하게 돼야 되지. 그 부분이 중요한데 우리가 믿음에도 그렇고 모든 게 단계가 있어요. 모든 게 수준이에요. 성경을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6장에 보면 전쟁에도 단계가 있더만요. 그거 보면 인을 뗄 때마다 말이 나타나는데 맨 처음에 흰 말이 나타나고 둘째 붉은 말이 나타나고 셋째 검은색 말이 나타나고 넷째 청황색 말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흰 말은 그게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백마를 타고 와요. 그래서 흰말은 이게 거짓 선지자들 아주 이건 이단을 말하는 거예요. 백마가 흰말이 나타날 땐 이기려고 환장을 하기 때문에 백마가 나타나면 반드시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백마가 나타나서 전쟁을 벌리면 그 다음 나타나는 말이 붉은 말이 나타나는 건 살육이 벌어진다고. 막 피를 흘리고 전쟁이 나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이러니까 살육 전쟁이 벌어지고, 세 번째는 검은 말이 나타난다는 것은 이제는 전쟁의 후유증이 나서 피폐해지고 황폐해지고 전부 검은 색깔은 죽은 색깔이야. 시커멓게 되고 다 황폐하게 된 그게 검은 말이 나타나고, 마지막에 청황색 말이 나타난 거는, 청황색 말은 뭐냐, 이거는 병세기가 완연해가지고 얼굴이 푸르죽죽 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맛이 갔다 그 상태요.
사람이 절대로 하루아침에 망하거나 하루아침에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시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안 따라가고 죄인의 길에 안 서고 오만한 자리에 가지도 오지도 서지도 앉지도 않기 때문에 복 있는 생각을 하고 복 있는 사람 옆에 있으니까 콩고물이 쌓여도 쌓이는 거예요. 근데 모진 놈은 모진 생각을 하고 모진 놈 옆에 서다 벼락 맞고 치아빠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마일리지가 쌓인다니까요. 선을 행하면, 눈물의 기도를 드리면 눈물의 기도는 땅에 안 떨어지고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고 기도가 주께 상달이 되는 이 마일리지가 쌓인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사사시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하는 것도 주기가, 사이클이, 생리가, 흐름이 있는데 희한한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있는 가나안 땅에 쑥 들어가니까 할렐루야 하다가 시건방을 떨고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잘 되니까 허리띠 풀어놓고 알랑꼴라리 하다가 교만해져서 죄를 짓는 거예요. 사람이 교만해지고 죄를 지었고 하나님이 또 심판을 하시니까 그때는 또 찔찔 짜고 우니까 하나님 또 불쌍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걸 또 회개하니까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용서받고 회복되고 알랑꼴라리 하다 또 자빠지고 찔찔 울고 회복되고 회복되고 자빠지고, 이것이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듯이 반복적인 중독적인 상습적인 죄를 7번이나 똑같은 짓을 반복하는 게 사사시대의 특징이에요. 호세아서 6장에 보면, 호세아에서 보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망하는 것도 단계가 있는 거예요. 제일 첫째 패망하는 게 뭔지 아세요? 여호와 하나님을 힘써 알아라. 근데 하나님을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당최 무식이가 충만하니까, 당최 하나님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시건방지고 안하무인 기고만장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여호와를 공경하는데 모르니까 제일 문제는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교만해지고 난 그 다음에는 죄를 짓는 거예요. 죄를 짓는 거니까 부패하고 타락하는 거예요. 점점 죄가 깊어지는 거예요. 죄가 깊어서 타락의 마지막 단계는 뭘까요? 우상숭배예요. 우상숭배라는 건 무슨 삼신 바가지를 놓고 다마다마 하는 게 아니고, 우상숭배라는 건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몽땅 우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우상은 현대는 조금 뭐 내 자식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명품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내가 하나님보다 더 애지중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다 우상이라는데, 우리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랑은 반드시 외통수로 흘러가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다른 사람을 미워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사랑은 흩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딴짓을 하고 엉뚱한 데 껄떡거리니까 하나님이 질투를 하셔서 우상숭배하면 반드시 심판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세아에서 보면 망하는 단계도 하루아침에 안 망하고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어지고 교만해지고 죄를 짓고 타락하고 부패하고 우상숭배하고 심판을 자초하는 단계가 있는 거예요. 모든 게 계단이 있다는 걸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 후서 1장에 가서 보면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너희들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단계가 있다. 믿음도 말이죠, 여러 단계가 있어요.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마다 믿음이 적은 것더라. 이만한 믿음을 못 봤노라. 네 믿음이 크도다. 믿음의 사이즈를 보고 믿음을 가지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사람이 죄 중에 가장 큰 죄가 뭔지 아세요? 불신이에요, 불신. 믿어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믿을 때 영광을 보는 거예요. 믿음이 담대한 믿음, 굳센 믿음, 자라는 믿음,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이. 믿음에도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큰 사역을 하는 분들을 보면 큰 믿음의 은사가 있어요. 믿음도 축복이고 믿음도요, 믿음이 센 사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니까 실제로 바라보고 꿈을 꾸고 안 봐도 오디오, 비디오, 안 들어도 오디오 이래가지고 잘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믿음의 단계가 있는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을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13장에 겨자씨 비유에 보면 팔레스타인의 그 농부들이 심는 씨앗 중에 가장 작은 것이 겨자씨예요. 한국 사람은 사실 겨자씨를 잘 몰라요. 우리나라의 겨자씨는 사람 보고 저 자식은 마음이 콩알만하다 이러잖아요. 콩알 겁나게 큰 거예요, 그거. 콩알은 눈에 보이잖아. 이따만한 게 콩알이지만 좁쌀보다도 적고 쉽게 말하면 설탕 알갱이, 요따만한 설탕 알갱이 훅 불면 날아가던 그게 겨자씨예요. 저희들이 시골에 어릴 때는 담배를 키웠어요. 담배를 이렇게 심으면 담배 씨앗이 요따만한 게 그게 겨자씨하고 비슷해요. 그걸 심으면 담배 이파리 하나가 팔뚝만 하고 담배 이파리 하나 우산을 할 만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담배밭에 사람이 들어가면 키가 안 보여. 그만큼 그래서 저는 겨자씨가 그렇다고 해요. 겨자씨는 요따만한 게 이따만한 게 자라가지고 높이 자라면 4.3m가 자란대요. 아주 수메타가 되면 이게 요만한 게 자라서 나무가 되고 숲을 이루고 새들이 와서 둥지 털고 새끼 까고 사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너희 믿음이 아무리 작아도 자라면, 점점 자라나면 거기 와서 많은 방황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머리 들고 도는 사람들이 와서 거기 와서 안식을 얻고 나는 집사님 좋아, 집사님한테 와서 위로받고 치유받고 상담받고 이러잖아요. 믿음이 자란다는 믿음이. 그 믿음도 단계가 퀄리티가 수준이 계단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성품을 얘기하는 게 베드로후서 1장에 보면 너희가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사랑을 공급하라는 말이 나와요.
믿음에도 수준이 있다, 단계가 있는데 믿음이 짜바라지고 믿음이 빵꾸나고 믿음이 쪽박차고 믿음이 부도가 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 살아보세요. 살아보면 송구 영신 때 다짐하는 거하고 1월달 지나고 2월달 지나고 <laughs> 여름 지나고 가을 지나면 컨디션이 바뀌어. 사람이 살다 보면 이게 한결같지가 않아요. 모든 게 생로병사, 생사화복, 흥망성쇠, 희노애락이 흐름이 주기가 사이클이 있다니까요. 우리 건강한 사람은 한결같이 건강하고 아픈 사람은 가난한 집구석에 제사가 많다고. 시험이 들 때는요, 마음도 불안하고 그때 또 사고 나고 그때 교통사고 나고 그때 또 뭐 대상포진이가 확 드러나고 이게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다고. 건강할 때는요, 영혼이 잘 됨 같이 범사가 잘 되고 몸띠가 강건하고 같이 흘러가야 되는데 이게 선순환이 안 되면 악순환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에도 지금 단계가 있다, 주기가 있다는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꾸 어디서부터 믿음이 빵꾸 났느냐. 네가 그렇게 순결하던 청아하던 참 순진무구 날씬빠꼼 천진난만 하던 그런 믿음이 저 집사님 왜 저러냐고요. 옛날엔 그렇게 순박하던 여자가 막 눈에 막 쌍심지를 켜고 도끼가 잘잘 흐르고 막 까칠 충만해가지고 그래 덤벼라 삼자대지라 이래 나올 때 보면 저 여자가 왜 저리 됐냐고요. 사람이 변질이 변태가 온다 이 말이에요. 모든 게 변하는데 이거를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믿음도 그래. 믿음도 이 믿음이 자랄 때는 겨자씨 같이 잘 자란 수도 있고 믿음이 변질이 되기 시작하면 참 옛날엔 저분이 안 저랬는데 요즘은 완전히 변질이 돼가지고 믿음 부도나고 믿음 소풍 가고 믿음 팔아먹고 그거를 어디서부터 믿음이 다운이 됐냐, 어디서부터 믿음의 변질이 생기냐, 어디서부터 믿음이 오염이 감염이 전염된가를 생각을 하고 살피고 회개하고 뜯어고치고 리세팅하고 다시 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으라 이 말이에요. 그거를 여러분 목욕탕에 목욕 한 판 했다고 한 3달 동안 목욕 안 하면 돼요, 안 돼요? 매일 아침에 손을 씻잖아요. 여러분 아침에 세수를 하고 외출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내가 뭐 똥을 만진 적은 없지만은 황치를 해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집에 와서 세면대 손을 씻으면 때국물이 졸졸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샘 주시는 주님 앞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가지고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개혁하고 날마다 뜯어고치고 그게 날마다 아침마다 시시때때로 일마다 순간마다 새로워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디서부터 이게 약해졌느냐, 어디서부터 그 고운 사람이, 어디서부터 그 순전한 믿음이, 어디서부터 그 순전한 기독교를 따라가고 그 예수님 사랑에 겨워서 행복해서 살아가던 사람이 시큰둥 해가지고 떨떠름 해가지고 영적인 냉소주의에 염증에 걸려가지고 뻘쭘 해가지고 안 되겠지? 사람 불러야 되겠지? 요렇게 사람이 삐딱선을 타게 되는 게 계기가, 단초가, 썸싱이가 사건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걸 생각하는데 그걸 믿음의 단계를 생각할 때는 믿음의 8단계가 있어요. 베드로서 1장에 보면 첫째 뭐요? 믿음에 힘써라. 신앙생활은요, 애쓰고 힘쓰고 용쓰는 거예요. 저는 신앙생활 제일 나쁜 사람이 뭐냐? 가만히 있는 것들이에요. 춥다고 가만히 있고 덥다고 가만히 있고 피곤하다고 가만히 있다고. 요즘 어떤 것들은 은혜 받을까 싶어 교회 하는데 은혜 받고 나면 또 헌금해야 되잖아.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있는 게 제일 나쁜 사람이에요. 우리는 힘이 드니까 힘을 내고 힘내라 힘. 아프니까 주님을 의지하지. 어려우니까 무서우니까 주님께 기도하지. 그러니까 아픔이 축복이고 부담이 축복이고 스테인레스가 축복이고 콤플렉스가 스타릭스가 되는 게 원리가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불안하니까 주여 살려주옵소서. 무서우니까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것이 화근이, 그것이 콤플렉스 아니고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기도 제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 슬픈 일이, 그 답답한 일이, 그 무서운 일이, 그 끔찍한 일이 기도하면 애물단지가 보물단지가 되고 썬물이 단물되고 근심거리가 간증거리가 돼버려요. 맞잖아요. 그래서 첫째 힘써야 되는 건 믿음이에요. 그게 베드로후서 1장에 보면 너희가 믿음에 힘을 써라. 믿음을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아니고 믿음도 자꾸 자라야 돼요. 믿음의 주에 온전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초점을, 시선을 집중하고 군더더기를, 군사를 가지치기를 하고 시잘데없는 관심을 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자꾸 끌떡거리고 기웃거리고 그런 헛된 마음은 자꾸 끊어버리고 자꾸 내 마음을 추스려야 되고 다이어트를 해야 되고 구조조정을 해서 주님께 집중을 해야 돼. 집중을. 왜? 가만히 있으면 산만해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학생이 자꾸 이제 주일날 예배드리러 교회를 가니까 학교 담임선생님이 막 꾸지람을, 야, 이 자식아, 어? 교회만 가면 천당 가냐? 그러니까 천당 가죠. 이러니까 그럼 지옥 가려면 어떻게 하냐? 선생님처럼 그대로 살아가면 지옥 가요. 우리가 지옥 가려고 레슨 받을 필요가 없어요. 먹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 대로 배리 꼴리는 대로 살아가면 지옥 가요. 우리는 되는 대로 살아가면 안 되고 말씀대로 성경대로 믿음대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매뉴얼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가전제품을 사도 제품 사용 설명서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믿음에도 수준이 있다, 단계가 있다. 어떤 사람 보면 참 김집사님 믿음 대단해. 어떻게 저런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음이 세니까. 그래서 믿음이 센 사람은 믿으면 영광을 보고 믿음대로 꿈꾼 대로 심은 대로 소원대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래서 믿음의 힘을 쓰셔야 돼요. 근데 믿음이 센 사람이 그 다음에 힘써야 될 게 뭘까요? 성경에 보면 베드로서 1장에 덕이에요. 덕.
보통 교회에서 보면 믿음이 센 것들이 나는 뒤끝은 없다 이러면 앞끝을 싹싹 내고 다녀요. 보면. 여러분, 믿음이 센 사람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는 거예요. 믿음이 센 사람 어떤 면으로 주만 바라보고 밀어붙이기 때문에 옆에 사람은 상당히 상처를 받고, 아우, 내가 저 박집사 때문에 못 살아 못 살아 이렇게. 네, 주만 바라보고 하니까 옆에 사람에 대한 배려가 좀 약하고 이해심이 약한, 그래서 믿음이 센 것들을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상처받을 때 부산의 포도원교회 집사님 때문에 상처받으면 손 들어보세요. 알아야 상처를 받지. 여러분 가까이 있는 믿음 좋은 박집사, 이집사, 성가대장, 구역장 때문에 상처를 받는 거예요. 왜? 그분은 믿음이 좋은데 옆에 있는 사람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좋은 사람이 두 번째 힘써야 될 게 덕스러워야 돼. 덕이 안 되면 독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고 다 해대면 안 되고, 할 수 있어도 내가 이 일을 하면 저 집사님이 상처를 받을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그게 덕스러운 거예요. 근데 덕스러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함정이 뭔지 아세요? 막 뭐든지 좋은 게 좋다 해가 은혜스럽게 이런 것들은 주로 대가리가 띵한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든지 좋은 게 좋다고 하는 사람들은 약간 자신감이 없을 때 약간 이래 그런 사람들은 무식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믿음의 덕을 덕에 지식을 힘쓰라는 게 베드로후서 1장 말씀이에요. 그래서 배워서 남주자, 벌어서 섬기자, 알아서 면장하자. 배워야 돼. 신앙은, 기독교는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거예요. 주님을 알아야 돼. 모르면 무식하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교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깨닫고 나면 감히 그 앞에서 엎드릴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덕을 덕에 지식을 힘써. 근데 똑똑한 것들의 함정이 뭔지 아세요? 시건방을 떨어보면. 똑똑한 것들은 하나님을 안 믿어요. 지머리를 믿어요. 그래서 지식 다음에 힘쓰는 게 뭐예요? 절제를 해야 돼. 절제를. 여러분 성경에 보면 힘세다고 골리앗이 삼손이 힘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솔로몬이 똑똑하다고 끝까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가 있어도 힘이 있어도 절제가 있어요. 절제가. 셀프 컨트롤 해야 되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 저는 제가 아파트 한 채 수술비를 날리고 대수술을 한 사람이에요. 그때 썩을 놈이 살아있는 게 오감하지만은 제가 대수술할 때 받은 레마의 말씀이 디모데후서 1장 7절이에요. 너무너무 무서워서 한 달 안에 죽는다 하는데 한 달 되기 전에 죽었더라고. 15일, 12일 짜부려서 죽었더라고. 그런데 제가 뼈가 녹는다는 표현을 이해를 하는 사람이요. 한 달 안에 죽는다고 병원에서 암선고 내려보세요. 좋은가. 그런데 그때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놀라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쫄지도 말고 그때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라. 그 말씀을 딱 붙잡았는데 그게 끝에 나오는 말씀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고 능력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근신하는 마음, 이게 절제예요. 이게 셀프 컨트롤 마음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함부로 살아가면 안 되고 항상 말씀을 따라 삼가하고 두려워하고 떨림으로 설레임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절제를 해야 돼. 절제를. 힘이 있다고 내지르면, 똑똑하다고 시건방을 떨면 그게 망조기 때문에 지식 있는 사람은 절제를 힘을 쓰대. 절제의 또 약점이 뭘까요? 너무 참으면 정신의학적으로 제일 나쁜 게 참는 거예요. 참아야 되느니라. 그러다가 머리가 터지는 거예요. 한국 사람이 갑상선이 제일 많은 이유가 수준도 믿음도 안 되는 게 참아야 되느니라. 그러다 머리가 터지는 거예요. 갑상선이 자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면 안 돼요. 야고보서 5장에 보면 고난당하는 자는 참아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즐거운 자는 참아야 돼요. 찬송을 불러 제켜야 돼요. 그래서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이렇게 돼요. 참지 말고 여러분 참으면 안 돼. 날이 가물면 물이 안 흐르는 게 아니고 지하로 흘러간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부지간에 대화가 안 되면 그놈이 밖에 가서 땅굴을 판다거나, 그래서 항상 이게 대화가 안 될 땐 싸움도 적극적인 대화라고 해서 신랑이 말하는 거 옆구리 쑤셔가지고 붙어. 그래가지고 막 깍꿍을 하든지 한판 싸우면 그때 막 와이라노 이래가지고 그때 보면 와 이거 성질 더럽다. 그때 밑천이 확 드러나고 그때 오히려 스테인리스가 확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의학적으로는 참는 게 나쁜데 참지 마라. 그 다음 단계가 뭐예요? 절제되면 인내가 나오네. 인내는 뭐냐? 예수님처럼 참는 걸 인내한다는 거예요. 예수님만큼 네가 손해봤냐? 예수님만큼 포기하고 예수님만큼 내려오고 예수님만큼 수모를 당하고 예수님만큼 고통을 당해봤냐? 그 예수님처럼 하는 거를 인내한다는 거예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복을 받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는 자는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거예요. 인내 다음에 나오는 게 뭘까요? 그 열매가 그 형제우애 형제. 여러분들이 믿음이 좋다. 오늘 CTS 와서 은혜 받았다. 우리 CTS 25분 보고 삶의 변화가 났다. 그 증거는 뭘까요? 가까운 신랑이, 가까운 형제가 언니야, 언니야는 참 많이 변했다. 그럼 그게 진짜 변. 근데 언니가 교회 가고 나면 더 두 얼굴의 여자가 되고 그러면 그건 뻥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가까운 형제 자매들에게 인정받는 게 진짜 비게 됩니다. 그것의 최고는 뭐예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에요. 고린도 전서 12장 마지막 절에 보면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해라. 제일 좋은 길을 보여줄 거다 하고 나오는 게 사랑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근데 세상 사랑은 다 별게 아니에요. 제가 여자한테 두 판 차였거든요. 여자한테 두 판 딱 차이고 나니까 찬송가 옛날에 그 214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송. 변함없는 분은 한 분밖에 없어요. 세상에는 남자도 변하고 여자도 변하고 마음이 변덕이 죽을 듯하는 게 세상 인심이에요. 그래서 사랑하면 상처받고 믿는 도끼 발등 찍히고 기대하면 실망하는 게 세상 인심이기 때문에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주만 따라가는 사람은 실망할 것도 없고 낭망할 것도 없고, 그 큰 사랑 내 마음에 밀려올 때는 다 우리가 부자가 되고 여유만만하게 되고 치유 회복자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믿음의 단계가 있는데 믿음의 초보, 믿음의 어떤 그런 왕초보가 되지 말고 믿음의 정상으로 나아가라. 믿음의 꼭대기로 저 높은 곳으로 나아가라. 여러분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이 점에 믿음의 정상에서 만납시다.